2021년 11월 6일 토요일 저녁 기도 나눔입니다. 다니엘은 다음과 같이 찬송하였다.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의 것이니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여라. 때와 계절이 바뀌게 하시고 왕들을 폐하기도 하시고 세우기도 하신다. 지혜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사람들에게 지식을 주신다. 심오한 것과 비밀을 드러내시고 어둠 속에 감추어진 것도 아신다. 그분은 빛으로 둘러싸인 분이시다. 나의 조상을 돌보신 하나님, 나에게 지혜와 힘을 주시며 주님께 간구한 것을 들어주시며 왕이 명령한 것을 알게 해주셨으니 주님께 감사와 감사하며 찬양을 드립니다. 다니엘 20장 20절에서 23절 말씀. 느부갓네살은 불길한 꿈을 꾸었지만 그 꿈을 좀처럼 기억해낼 수 없었다. 찜찜했기에 그는 마술사와 주술가와 점쟁이와 점성가들을 불러들여 그들에게 자기가 꾼 꿈의 내용과 그 해석을 내놓으라고 다그쳤다. 저마다 당대의 지식인으로 비범한 사람으로 존중받던 이들이지만 남이 꾼 꿈을 어찌할 수 있단 말인가. 그러나 절대 권력자인 느부갓네살에게 그런 상식은 통하지 않았다. 그 꿈과 해석을 제시하지 못하면 죽이겠다고 위협했다. 다니엘서는 무도한 권력의 본질을 그렇게 은연중에 드러내고 있다. 당혹감에 빠진 점성가들은 왕이 불가능한 것을 요구한다면서 이렇게 말한다. 임금님께서 물으신 것은 너무나 어려워서 육체를 가진 사람들과 함께 살지 않는 신들이라면 몰라도 아무도 그 일을 임금님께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이 구절은 이후에 등장하는 다니엘의 등장을 극적으로 예비하기 위한 장치이다. 왕은 성이 나서 바빌론의 모든 지혜자를 죽이라는 명령을 내렸다. 진시황의 붕서갱유를 연상시킨다. 한 사람에게 권력이 독점될 때 그 권력자는 자신을 전능자로 착각하게 마련이다. 바빌론 제국 지식인들의 운명이 경각에 달렸다. 왕의 시위대 장관인 아리옥을 통해 그 소식을 접한 다니엘은 자청하여 왕 앞으로 나아가 시간을 조금 주면 왕의 꿈을 해몽해 드리겠다고 약속한다. 스스로 위험 속으로 들어선 것이다. 사르트르에 따르면 지식인이란 이런 지배 계급의 하수인이 되기를 거부하고 인류의 보편적 이익을 위해, 이익에 봉사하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는 존재이다. 이런 의미에서 다니엘은 참 지식인이다. 그러나 그의 지식의 뿌리는 하나님 경외이다. 오직 하나님께만 지혜와 권능이 있음을 그는 자각하고 있다.
때와 계절을 바뀌게 하시고 왕들을 폐하기도 하시고 세우기도 하신다. 다니엘은 비록 비식민지 백성에 지나지 않지만 그래서 왕의 집에 복무하고는 있지만 느부갓네살의 권력은 유한할 뿐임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다. 다니엘은 경외하는 이에게 지혜와 지식을 주시는 하나님께 지혜와 힘을 청한다. 그리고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한다. 나의 조상을 돌보신 하나님, 나에게 지혜와 힘을 주시며 주님께 간구한 것을 들어주시며 왕이 명령한 것을 알게 해주셨으니 주님께 감사하며 찬양을 드립니다. 무도한 권력은 생명을 함부로 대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생명을 살리고 북돋는 일을 마다하지 않는다. 세속세계 한복판에 흩어져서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생명과 평화라는 포기할 수 없는 가치를 불어넣는 일이 아닐까? 다니엘에게 용기와 지혜를 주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아멘. 오늘의 기도. 하나님, 우리는 어떤 말을 해도 어려움을 겪지 않으리라는 확신이 있을 때는 목소리를 높이고 어려움이 얘기될 때는 명백한 불의를 보면서도 입을 다물고 맙니다. 비겁한 침묵이 불의의 용기 불어넣음을 잘 알면서도 소리를 내지 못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무도한 권력의 질주를 멈춰 세우기 위해 겸손하지만 단호하게 개입했던 다니엘의 용기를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십시오. 모든 사람이 자기 몫의 삶을 온전히 누리는 세상을 열기 위해 헌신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